아, 이 집 오늘 스님들이 많네요.
네.
뭐 이 집은 뭘 그렇게 잘해요?
그 갈매기살하고 가브리살이 잘합니다.
갈매기살하고 가브리살.
지사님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좀 늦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건 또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앉아요.
그래서 우리 토마토.
토마토요.
이렇게 앉아요. 토마토.
아, 네. 저희가 지금 농사는 아직 안 짓고 있어서 저희 선도농가에서 가져온 토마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럼 선도는 가면 교육받는데?
네. 네, 맞아요. 지금 저희 가르쳐주고 있는 선배님들 농가에서 가져왔어요.
와. 아, 이게 집에 갖다 드려야 되는데. <laughs> Thank you.
<laughs> 아니, 거기도 있어요. 네. 아이, 네.
Thank you. 앉읍시다. 아. 되게 맛있어 보인다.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 맛집이래요.
그리고
연탄구이 오랜만에 먹어요.
이 분위기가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데? 아주 좋은데? 이 여성 나이는 물어보지 마라 그랬는데. 근데 몇 살, 몇 살이야?
전 36이고요.
아.
35.
네.
한 살 차이.
연년생이에요.
꽤 그러면은, 나이가 이 얼굴이 보는 것보다 많이 먹었네.
네. 아, 감사합니다.
꽤.
<laughs> 나이를 안 먹더라고요.
도지사님께서도 잘 안 해주시.
맞아요. 도지사님도
아니야.
피부 너무 좋으세요, 지금.
되게 어려 보이세요. 맞아요.
글쎄, 남들이 피부는 좀 좋다고 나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몰라, 나는. 그런데,
아유,
네.
나 이제 늙었어, 이제.
에이.
<laughs> 세월이 늙었네. 근데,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네. <laughs> 요리 좋아하세요? 잘하실 것 같아요.
뭐, 할 기회는 많지 않지만은, 과거에 가끔 우리 집사람 늦게 오고 나는 조금 뭐 쉰다든가 일찍 오는 날, 내가 이제 딸하고 아들 둘이 있는데, 걔네들 내가 김치찌개,
네. 네. 아.
어,
그 다음에
어.
맛있겠다.
뭐 라면 이런 건 좀 잘 끓여.
아, 그럼 잘하시는 건데요?
어?
김치찌개 끓이시는 거면요.
그래?
네. 그냥 손맛이구나.
그럼 집안에 그러면은 자매야 아니면 더 형제가 더 있어?
저희는 자매예요. 저희 세 자매인데 막내가 한 명 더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아들을 낳으려고 했는데, 어?
네. 네. <laughs>
어?
제 이름이 정옥이거든요.
똑같이? 어.
<laughs> 둘째가 정옥이인 이유는 셋째가 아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게 좀 있었죠.
그렇구나. 그러면 밑에 막내 여동생도 지금 농사 지려고 그래?
네. 네, 그 친구도 농사 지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어떻게 셋이 그렇게 또 이 자매가 똑같이 생각을 할 수가 있냐. 야, 그것도 좀 신기하고 좀 특이하다.
술.
음료, 그래, 술 한잔. 이거 뭐 시켜야 되는 거야, 있나? 이게,
근데 태풍이 와서 홀딱 쏟아지더라고요.
야, 그거 딸지도 않아. 내가 따줄게, 이건.
네.
아, 고기도 구워주는데 여기까지 시키면 안 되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고기 굽는 게 재밌어요.
고기 굽는 걸 좋아해요, 이 친구가.
아니, 근데 어떻게 그 스마트팜을 하려고 생각을 했어?
원래 부모님이 농사를 짓고는 계셨거든요. 이게 자연재해 오면 그냥 꼼짝없이 그냥 농비도 못 건지고 망하더라고요.
그렇지. 음,
그래서 정말 아, 이게 노지 농사는 이게 리스크가 크구나 해서 유리온실 높은 데다가 하는 그 흔히들 말하는 스마트팜 있잖아요.
음, 음,
그걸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직장 다니는 것보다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싶어가지고.
우선 법대 나와서 가질 수 있는 직업들이 대부분 도시에 있잖아요. 물론 합격도 못했지만 합격을 했을 때 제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내가 원하는 삶이 그런 삶인가를 되돌아봤을 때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아니, 도지사님도 농사 지어보신 적 있으신 거예요?
직접적으로는 안 했지만 농사 져봤죠. 그러니까, 모내기, 또 벼베기, 어?
아, 네. <gasps> 직접 다 손으로 하신 거예요?
와,
예, 예, 밭도 매고.
와.
그래서 내가,
농사 지으셨는데요? <laughs>
네.
나 어렸을 때는 또 소도 뭐 이렇게 한 마리 키우고, 그러고 하면은, 그럼 소머리 다 하고, 그 다음에 또 여름 때 되면은 이게 뭐 밭두렁, 논두렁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소 꼴 베는 거라고 얘기하면 소 꼴 베가지고 꼴, 그러니까 소가 먹는 이제 먹이, 여물, 먹이 이제 풀을 이제, 풀 베가지고.
와. 아, 진짜요? 소몰이도 하셨어요? 네. 꼴이 뭐예요? 아, 여물, 먹이요? 아, 아. 그러면 진짜 지게도 한번.
지게도, 내가 지게도 잘해.
<laughs>
어,
그럼 교육은 원래 충남에서 받기 시작한 거야? 어디서부터 한 거야?
저희는 상주에서 처음에 교육을 받았고요.
아, 거기가 그 혁신밸리가 있지, 스마트팜.
네.
네, 맞아요.
그래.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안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더라. 충남. 어? 그래서 농업기술원하고 농업기술센터에 스마트팜 교육을 지금 하거든. 근데 임기 동안에 9,000명 정도는 교육을 시키고 거기에서 한 3,000명 정도는 내 임기 동안에 정착을 시켜야 되겠다.
네. 어,
농촌에. 그런데 한 3,000명 정도 정착을 시키려면 스마트팜 250만 평 정도는 필요하다.
3분의 1이면 진짜 많네요.
그래서 시군과 협의해 가지고 지금 250만 평을 이제 부지 확보도 거의 많이 했고요.
네.
그래서 지금 스마트팜 지금 시설 들어갔어요.
와,
지역적이 들어갔어요. 스마트팜이 적어도 한 5, 600평을 하면 한 4, 5억 가까이가 들어가는데, 시설비가, 젊은 사람은 시설비가 어디가 있어.
아, 맞아요.
그렇잖아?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교육을 받으면은 농촌에 정착해서 토지를 확보를 하고 또 그 4, 5억 들어가는 그 비용이 안 되잖아.
맞아요. 네.
그 비용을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정착을 할 수 있는 이것과 같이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래, 좀 늦게 시작했지만 나는 스마트팜 교육, 그 다음에 교육 받으면 이것만 끝나면은 돈이 없어도 농사를 질 수 있게, 이런 시스템, 이런 구조를 만들자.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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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죽어도 농촌에 살면 자기가 1, 2년 동안 노력하고 뭐 해서 연봉 5천 이상은 되는 그러한 상태가 돼야 젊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거 아니야?
힘들면, 맞아요. 시골에 오는 메리트가 있죠.
그렇잖아? 또 하나는 하늘이 막 쫙 퍼지고, 그 다음에 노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또 새로운 또 농촌의 장점이죠.
네. 그게 진짜 좋아요. 네. 네.
응?
맞아요. 자연경관 잘 볼 수 있다는 게.
그럼 이렇게 먹어.
네.
네.
먹어봐.
<laughs>
이거 하는 좀, 이거 소주하고 먹어봐.
네, 아예 감사합니다.
조금을 한쪽 살짝 찍으면 맛있어. 이거 드셔도 맛있어. 근데 네덜란드에 이제 홀티 컴플렉스라고 있어.
아, 네.
가봤어? 홀티 컴플렉스?
아니요.
아니요.
얘기를 많이 들어봤어요. 월드 홀티센터.
거기 가봐야 돼.
네.
근데 이제 가볼 필요가 없다. 거기 있으면 이제 한국에 온다, 그게.
아, 아,
내가 이제 서산에
어디요? 네.
서산에요? 와.
글로벌 홀티 컴플렉스라고
네.
네.
네덜란드보다도 더 규모가 좀 크고, 네덜란드 장점은 그대로 가지고 오고, 네덜란드가 운영하는 홀티 컴플렉스를 보완한 그러한 시설을 만들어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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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네덜란드가 너무 부러워가지고 유학을 가야 되나.
하나도 부러워할 필요 없어. 하나도 부러워할 필요 없어.
<laughs> 한 1, 2년 갔다 와야 되나 이 생각했었거든요.
하나도 부러워할 필요 없어.
한국에 있어도 되겠네요.
아, 이제, 아니, 이제
<laughs>
버스값 내고 가면 되겠네. 비행기 값 아니고. <laughs> 올 수 있고.
네덜란드보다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농업을 하면서 조금 어느 정도 되면은 선도농가가 되는 거 아니야. 그래, 후배들 또 가르쳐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그쵸.
막 갓 교육받고 온,
네.
그쵸. 아, <laughs> 네.
실습을, 그렇지?
네, 그렇게 되도록 노력해야죠.
아, 오늘 이야기 인생의 선배로서 도지사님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선배로서 이야기도 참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농업도 많이 응원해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음, 그래?
감사했습니다. 고기 너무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맞아요.
다행이다. 그리고, 이 농업의 그런 꿈을 갖고 시작을 했으니까, 이 즐겁고, 응? 또 신나게 해서 그런 그 계획했던 그런 꿈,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을 다 이룰 수 있도록 잘 한번 해봐요.
아, 네.
내가 볼 때는 잘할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첫째는 밝아서 좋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냥 합시다.
농사 지으면 밝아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그게 뭐, 이 어떻게 보면 천상 직업이야, 그게. 아.